USDT 밑줄 KRW 안정적인 가격 움직임 2024 0825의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USDT 밑줄 KRW 가격은 1340원으로 200일 이동평균선에 근접해 있다. 최근 거래량의 급격한 증가는 주가의 하락세를 동반했으며, 8월 중순 이후 거래량이 증가하는 시점에서 가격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다. 단기적으로 이동평균선은 하락세를 보이며, 이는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을 시사한다. 상대 강도 지수 RSI. RSI는 현재 47.37로 중립 영역에 위치하고 있다. 이는 시장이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상태임을 의미한다. 과거 RSI가 이 수준에 있을 때 가격이 큰 변동 없이 횡보하는 경향이 있었다. 현재 RSI 수준에서 가격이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현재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값은 75로 과매수 구간에 근접해 있다. 이전에도 이 값이 70 이상일 때 가격이 하락세로 전환된 바 있으며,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MACD와 신호선. 현재 MACD는 마이너스 1.80이며 신호선은 마이너스 2.50으로 MACD가 신호선 위로 교차하면서 매수 신호가 발생했다. 그러나 히스토그램은 여전히 음수로, 이는 강한 상승 추세보다는 조정 국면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한다. 볼린저 밴드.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중간에서 약간 하락한 상태로 1340원에 위치해 있다. 상단 밴드는 1342.81원, 하단 밴드는 1334.88원이다. 주가가 하단 밴드에 근접할 경우 하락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으나 중간 밴드에서 반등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50% 1364원에서 하락해 61.8% 수준 1357.39원에 근접해 있다. 과거에도 이러한 되돌림 수준에서 주가가 반등하지 못할 경우 추가적인 하락이 나타났다. 현재 상황에서는 하방 압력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간 USDT 밑줄 KRW 최고가는 약 1392원, 최저가는 약 1336원으로 기록되었다. 현재 가격은 최근 저점 부근에서 횡보 중이며 1년 동안의 평균 거래량은 일정하게 유지되었다. 가격 변동률은 최근 하락세를 보이며 거래량은 급증과 함께 변동성이 커졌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최근 3년간 USDT 밑줄 KRW 최고점은 1,500원대, 최저점은 1,200원대였다. 이 기간 동안 주요 저항선은 1,400원대, 지지선은 1,300원대로 확인된다. 거래량은 주요 저항선에 도달할 때마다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으며 현재 거래량은 감소세에 있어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다. 총평. 종합적으로 USDT 밑줄 KRW는 현재 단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을 받고 있으며 주요 지표들 간의 상관관계를 고려했을 때 단기적인 추가 하락이 예상된다. 중기적으로도 약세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장기적으로는 주요 저항선에 도달하지 못할 경우 지속적인 하락이 우려된다. 다만 특정 지표들이 반등 신호를 보일 경우 단기 반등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실시간 검색에 따른 추가 정보 USDT 밑줄 KRW는 최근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주요 외환 시장의 영향으로 변동성이 다소 축소되고 있다. 현재 가격 수준에서 강한 매수 또는 매도 신호는 없지만, 글로벌 시장 상황에 따라 추가적인 가격 변동 가능성은 존재한다.